또 후보들의 유세뿐만이 아니고 후보들을 지원하는 여러 지원 유세에서 화제 장면들이 많이 있죠. 잠깐 보시고 돌아오시죠.
평당 5천만 원짜리 아파트 살면서 1년에 재산세 200도 안 되는 이런 부자들을 위한 그런 나라 언제까지 할끼라요? 정신 차려요! 우리 새끼들 왜 되겠어요? 여러분이 그런 밀을 줬던 그 정당 나라 완장창 뭉가뜨렸잖아요.
우리 홍준표 후보만이 우리 서민의 애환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매력이 넘치는 후보, 경제적으로 완전한 후보, 안보를 완전히 갖춘 후보 누굽니까 여러분?
국민들의 삶이 바뀌기 위해서는 정치부터 바뀌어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보수의 나라도 진보의 나라도 아닙니다.
네, 여러 가지 이제 지금 동영상들이 화제가 된 장면인데요. 시간이 없어서 짧게 좀 말씀하시면 어떤 분이세요? 저런 장면에서 하나씩 좀 보시고 말씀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우선 김부겸 의원 유세인데 김부겸 의원이 굉장히 그 유한 분이고 점잖은 분이고 정말 야당 정치인 오래 했지만 젠틀맨으로 평가받는 분인데 정말 그 대구 경북에서 국회의원도 하면서 또 대통령 선거를 하면서 느끼는 여러 가지 그 안타까움과 또는 이제 마지막 남았으니까 한번 결집을 호소하는 그런 장면이 매우 인상적이네요.
김부겸 의원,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네.
우리 최영일 평론가님 어떤 이언주 의원, 네.
이언주 의원 요즘 눈물이 좀, 예, 이언주 의원 눈물이 많아 보여요.
네.
그리고 뭐 이은재 의원 지금 이제 돌아왔죠.
네.
바른정당으로 갔다가 이제 자유한국당으로 돌아와서 이제 유세를 하는 모습이라 조금 이제 낯설게 느껴지는데, 전 김부겸 의원 얘기하면서 아까 우리가 이야기 중에 나왔던 건데 지금 민주당 안에 친문 혹은 비문이 있느냐?
예.
없다. 권력이 가까워 오면 정치 생리는 지금 다 친문이에요.
예.
뭐 박영선 의원, 이종걸 의원, 지금 김부겸 의원 한때 맞섰지만 다 친문이다.
네.
그래서 이게 결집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네네. 짧게 우리 저 장진영 대변인도 뭐 어떤 점에서 좀.
이언주 의원 그 인터뷰 중에 그런 게 있었어요. 친문 그 패권에 대한 얘기가 있었거든요.
네.
그걸 이제 친문 쪽에서는 그런 게 없다라고 얘기하지만 그 거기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의 얘기가 중요하거든요.
예.
네, 그 부분이 이번 대통령
인상적이다 말씀하셨고.
<laughs> 이번 선거에서는 꼭 그 심판 받기를 기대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현안봉 변호사도.
아마 이은재 의원은 화제성 때문에 좀 영상을 담아오신 것 같은데 이은재 의원 외에도 저희 자유한국당 소속 의원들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예.
자기 선거 이상으로 아마 모든 당 후보들 열심히 뛰고 있을 것 같고 이은재 의원도 본인도 열심히 보여주셔야죠. 다시 들어오신 만큼.
네네.
네, 장진영 변호사님께서 계속 친문 패권 얘기를 했는데 친문 패권은 없고요. 사실상 이번 선거는 결국에는 적폐 세력에 대한 어떤 청산과 국민의 어떤 심판이 있는 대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알겠습니다.
야당 정치인 오래 했지만 젠틀맨으로 평가받는 분인데 정말 그 대구 경북에서 국회의원도 하면서 또 대통령 선거를 하면서 느끼는 여러 가지 그 안타까움과 또는 이제 마지막 남았으니까 한번 결집을 호소하는 그런 장면이 매우 인상적이네요.
그렇습니다. 네. 예.
네.
우리 최영일 평론가님 어떤 이언주 의원, 네.
이언주 의원 요즘 눈물이 좀, 예, 이언주 의원 눈물이 많아 보여요.
네.
그리고 뭐 이은재 의원 지금 이제 돌아왔죠.
네.
바른정당으로 갔다가 이제 자유한국당으로.
대한민국은 보수의 나라도 진보의 나라도 아닙니다.
네, 여러 가지 이제 지금 동영상들이 화제가 된 장면인데요. 시간이 없어서 짧게 좀 말씀하시면 어떤 분이세요? 저런 장면에서 하나씩 좀 보시고 말씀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우선 김부겸 의원 저 유세인데 김부겸 의원이 굉장히 그 유한 분이고 점잖은 분이고 정말 야당.
어떤 김부겸 의원, 네. 네. 또 후보들의 유세뿐만이 아니고 후보들을 지원하는 여러 지원 유세에서 화제 장면들이 많이 있죠. 잠깐 보시고 돌아오시죠.
평당 5천만 원짜리 아파트 살면서 1년에 재산세 200도 안 되는 이런 부자들을 위한 그런 나라 언제까지 할끼라요? 정신차려요. 우리 새끼들 왜 되겠어요? 여러분이 그런 미를 줬던 그 정당 나라 완장창 뭉가뜨렸잖아요.
우리 홍준표 후보만이 우리 서민의 애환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매력이 넘치는 후보, 경제적으로 완전한 후보, 안보를 완전히 갖춘 후보 누굽니까 여러분?
국민들의 삶이 바뀌기 위해서는 정치부터 바뀌어야 합니다.
돌아와서 이제 유세를 하는 모습이라 조금 이제 낯설게 느껴지는데 전 김부겸 의원 얘기하면서 아까 우리가 이야기 중에 나왔던 건데 지금 민주당 안에 친문 혹은 비문이 있느냐?
예.
없다. 권력이 가까워 오면 정치의 생리는 지금 다 친문이에요.
예.
뭐 박영선 의원, 이종걸 의원, 지금 김부겸 의원 한때 맞섰지만 다 친문이다.
네.
그래서 이게 결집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네네. 짧게 우리 저 창.